그러니까 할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답답해서 말을 할걸요? <laughs> 왜냐하면 말 안 하는, 그러니까 사실 라포 형성이 되게 중요한 것도 있긴 있는데, 이제 저도 이제 검사 이렇게 조사를 이제 많이 시키면서 이제 간부님들이, 그래서 이제 그 냉장고 살인 사건 할 때도 사실은 조사를 한 4번인가 뭐 불렀어요.
억울하다고.
그러니까 많이 불렀어요. 보통은 저희 한 번 하고 끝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중요 사건이니까 많이 한 3번인가 4번인가 이제 불렀는데, 첫날은 거의 첫 번째 조사할 때는 라포 형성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우, 애기 그렇게 많이 낳으셔가지고 힘드셨겠다. 저도 애기 엄마예요. 막 이러면서, 아우, 저는 뭐 3.3kg에 낳고 뭐 40주 거의 꽉 채워서 낳았어요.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이제 그분도 그런 얘기, 그냥 시덥잖은 얘기를 하면서 약간 공통점을 찾으면서 그렇게 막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입을 열게 하는 방법이 있고, 다른 수사관분들은 이 사람한테 불리한 자료들만 계속 제출을 하는 거죠. 이거 봐봐, 뭐 피해자는 이렇게 얘기했어. 아니면 너 지금 왔다 갔다 하는 CCTV가 있어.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면, 그러면 입이 근질거려서 아마 <laughs> 아니에요 뭐 이렇게 나오나고 막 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묵비권은 당연히 이제 권리니까 할 수 있는 거지만 대체로 유리하질 않아. 그러니까 묵비권을 사용하는 게 유리하면은 당연히 사용하는 게 좋지만 대체로 유리하지 않고, 이런 경우에는 실무상 어떻게 되냐면 이제 구속이 됐고 이제 조사가 필요하면은 사실 수사관이랑 이제 조사 관련돼서는 충분히 이제 조율해서 조사 일정 맞춰서 조사 받을 수 있고, 사실 묵비권을 사용하거나 뭐 그런 상황이 크게 이루어지진 않고 그럴 수는 있죠. 구속이 됐고, 아, 저희 변호사님 오면은 그때 얘기하고 싶습니다. 뭐 이 정도 얘기하는 거는 사실 서로 뭐 문제될 게 없는.
그러니까 검사 입장에서도 그 변호사님이 도착하지 않은 상태에서 조사를 진행하진 않아요. 뭔가 왜 그러냐면 이제 나중에 논란이 될 수도가 있죠. 이제 뭐 절차적 위법이나 뭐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물어보는 거는 뭐 지금 뭐 불편한 거 없어요? 뭐 막 이런 거 아니면은 뭐 인적 상황이 어떻게 돼요? 이 정도, 그러니까 인정신문이라고 하죠. 뭐 그런 정도만 물어보고, 사실 이제 그 메인 범죄 사실 여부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는 거는 사실 변호사님이 딱 옆에 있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해요. 근데 사실 그 조사받는 주체는 그 피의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도움은 사실 수사 단계에서는 상대방 진술을 제가 볼 수가 없거든요. 내가 피의자든 아니면 피해자든 상대방 진술이나 상대방이 제출한 증거나 이런 것들을 볼 수는 없는데, 그 수사관의 질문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 그런 거를 이제 수사관의 질문을 통해서 상대방이 어떤 뭐 주장을 했고 어떤 증거를 제출을 했고 그리고 지금 수사관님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건 사실 이제 조사를 동석하면서 변호인이 그걸 좀 파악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피의자는 그냥 대답하는 데 급급하고 저 수사관이 왜 저런 질문을 하지라는 거를 사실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그 옆에서 이제 그 조사를 보고 있는 변호인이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캐치를 해서 나중에 이제 조사가 끝나고 나면 이런 식으로 변론 방향을 짜야 된다. 약간 이런 것들을 옆에서 잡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는 좀 많진 않긴 한데 너무 강압적인 수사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변호사가 이제 중간중간 적절히 개입을 해서, 그러니까 아예 뭐 내가 대신 변호사가 대신 조사를 받아준다 뭐 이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좀 잘못됐으니까 이렇게 해달라라거나, 그러니까 적절히 개입할 수 있는 방향은 있죠.
이렇게 이제 보통 유무죄를 다툴 때는 보통 이렇게 많이 하고, 사실 뭐 이게 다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수사관님이랑 라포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사실 관계 형성을 처음부터 잘 하면은 아무래도 뭐 절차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배려를 받을 수 있거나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사건 의뢰를 받으면은 수사관님한테 먼저 전화를 해서 좀 굉장히 이제 공손하게 여쭤보기도 하고, 뭐 우리 의견을 조금 이제 좀 전달 드리기도 하고, 뭐 그래서 뭐 최근에는 이제 뭐 수사관님이 원래는 뭐 압수수색 영장을 통해서 저희 뭐 핸드폰과 관련돼서 이제 뭐 압수를 하려고 했다가 저희 좀 잘 얘기해서 뭐 임의 제출하는 형식으로 좀 변경을 하거나 이렇게 진행을 하기도 하고요. 사실 그리고 또 제가 한번 경험을 했던 게 저희가 고소를 했던 사건인데, 저희가 고소를 해서 조사를 받으러 갔는데 수사관님이 거의 이제 조사를 시작하면서 아, 난 이거 그냥 불송치 할 거야. 이거 아니, 내가 보기에는 오히려 교통사고인데 너가 일부러 그 차한테 너가 다가간 거 아니야 오히려? 내가 보기에는 너가 부딪힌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 자리에서 그냥 저희 조사 중단한다고 하고 저희 의뢰인 데리고 이제 경찰서에 청문감사실이라는 곳이 있는데 청문감사실 가서 이제 수사관 기피 신청을 해서 그래서 이제 수사관이 교체가 됐고요. 그리고 이건 실제로 저희가 다시 조사를 받아서 검찰로 송치됐고 재판까지 가서 그분은 실형이 나왔어요. 실형 6개월. 사실 어떻게 보면 이런 사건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 수사관이 그대로 진행을 했으면은 불송치로 그냥 마무리됐을 수도 있는 사건인데, 사실은 실체적으로 보면은 그 사람은 실형 6개월이 나왔던 엄청나게 그 사건이 굉장히 죄질이 안 좋았던 사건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변호사로서 이런 조력을 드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사시나 뭐 로스쿨 뭐 변호사 시험이든 여러 법들을 다 공부를 하고 배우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이제 공부를 했다라는 거랑 이걸 실무로 사건을 계속 이제 맡았다라는 거랑은 진짜 너무 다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이제 의사들을 이제 생각을 할 때도 병원을 갈 때도 만약에 이제 뭐 팔이 부러졌어라고 하면 내과를 가진 않잖아요. 뭐 정형외과든 뭐 이렇게 가는 것처럼 이것도 똑같아요. 사실 형사랑 민사는 진짜 완전 별개의 분야인 거고 뭐 가사도 있고 이런 있는 것처럼 우선은 내가 뭐 성범죄를 저질렀다 이러면 사실 민사 변호사한테 가면 안 되고 형사 변호사한테도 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형사 중에서도 사실 뭐 성범죄, 뭐 마약 아니면 또 뭐 재산범죄 뭐 이게 너무 분야가 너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병원에도 이제 전문 병원을 찾아가는 것처럼 변호사도 사실은 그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는 게 중요하죠.
일단은 저는 필수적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경찰서에서 연락이 오면은 변호사를 선임할 생각이든 아니든 변호사 상담을 통해서 한번 내용을 진단받을 필요는 있어요. 왜냐면은 일단 형사 절차에서 가장 중요한 게 처음에 방향을 잘못 설정하면 그 다음에 이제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물론 되돌릴 수 있긴 하죠. 근데 처음부터 올바른 방향으로 갔던 거와 비교해서 결과가 조금 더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방향을 설정해야 될지에 대해서 적어도 사실은 이제 뭐 변호사 상담 비용이 아주 저렴하지 않을 수는 있는데 앞으로 이제 이 수사를 경험하거나 그런 부분들을 다 고려했을 때는 한번 사건 진단을 받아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경찰 연락이 왔다 그럼 무조건 한번 받아보세요.
그러니까 피해자랑 피의자는 사실 좀 많이 다르긴 한데, 피해자는 그래도 적어도 수사기관이 대신 피해자를 대신해서 이제 수사를 뭐 해주거나 뭐 이렇게 하는 역할이 있긴 하지만, 특히나 피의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내가 입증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뭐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셔도 되고, 아니면 정 진짜 뭐 경제 그런 게 상황이 어렵다라고 하면 뭐 무료 변론해주는 그런 법률구조공단 뭐 이런 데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꼭 그 변호사 사무실을 가라라는 얘기는 아니고, 우선은 적어도 내가 피의자로 지금 혐의를 받고 있는 입장이라고 하면 조사 전에는 좀 갔으면 좋겠어요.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먼저 시작할 때는 그 조사를 이상하게 받아버리고 나면 다른 쪽으로 사실 계속 이제 방향을 이끌어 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자료도 내가 원하는 자료가 아니라 수사기관에서 생각하는 그런 자료들만 만약에 수집해서 증거가 만들어져 있다고 하면 사실 이 방향을 내 쪽으로 돌리기는 되게 힘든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적어도 변호사 상담은 한번 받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도 이제 사실 법조인이 아닌 분들은 뉴스나 신문기사 보면은 아니 어떻게 이게 이런 결과가 나와? 막 아니 판사가 뭐 누구 뭐 돈 먹은 거 아니야? 뭐 검사 뭐 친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이제 이해가 안 되는 사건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법조계에서 사용하는 용어도 다르고 법조계에서 이제 사용하는 어떤 근거나 논리가 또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내가 아무리 억울해도 처벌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조사를 받기 전이나 어쨌든 이럴 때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거나 아니면 적어도 상담 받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일반인 얘기를 이제 하셨는데 사실 무죄를 받았다라고 해서 이제 무죄를 받았다라고 하면 그 사람 뭐 범죄 안 저질렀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비법조인 입장에서는. 근데 법조인들이 봤을 때 무죄라는 게 무조건 그 사람이 그 혐의를 저지르지 않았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거랑 등가는 아니고 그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다라는 증거가 부족하다라는 거거든요. 실제 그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를 입증할 만한 증거가 부족해서 무죄가 나는 경우도 있어서 무죄를 받았다라는 게 나는 아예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랑 일맥상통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런 것도 비법조인과 법조인의 이제 좀 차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게, 그러니까 무죄라고 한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일반인들 그렇게 생각해요. 무죄 받았네? 그럼 바로 이제 나를 신고한 사람은 무조건 뭐 무고가 되겠네? 이렇게 생각해서 무고죄 바로 걸 수 있나요? 이 상담도 지금 많이 들어오는데, 사실 무고죄로 입증할 수 있는 것도 사실 어떤 요건들이 필요한 거고, 내가 무죄를 받았다고 해서 내가 아무런 뭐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 내가 그 행위를 하지 않았다라는 것과 일맥상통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쨌든 자신의 지금 행위나 아니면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법률적으로 도움은 무조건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쉬는 시간에.
<laughs> 어떤 쉬는 시간이지?
근데 이게 <laughs> 근데 변호사가 개업 변호사인지 약간 뭐 어디 로펌에 소속되어 있는 소속 변호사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
우리 음. 소속 변호사?
이긴 하죠.
뭐 우리도 똑같이 이제 뭐 메신저도 하고 <laughs> 쉴 때 그다음에 잠깐만 핸드폰도 보고 쉴 때 그렇게 하지.
<laughs> 그렇죠. 그리고 그거 있잖아. 변호사들 단체 방 그것도 있잖아.
아, 변호사 단톡방도 있어요.
단톡방도 있잖아. 그거.